안녕하세요. 살 빼준 남자 살빼남입니다. 오늘은 일일 일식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구모 요시노리 박사님, 이제 의사 선생님이시고요. 일본에서 전문 클리닉을 하고 계세요. 이 책에 대해서 우선 리뷰를 하면서 제가 일일 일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다섯 개의 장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첫 번째 장은 덜 먹는 것이 왜 건강에 좋을까? 여기에서는 진화론적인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우리 인간들이 옛날부터 항상 굶주림과 추위와 싸우면서 살아왔고, 그래서 우리 몸이 굶주림과 추위에 굉장히 익숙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은 굶주림과 추위에 항상 싸우다 보니 쉽게 살이 찌게 설계가 되어 있고, 내장지방도 쉽게 붙는다고 하는 겁니다. 또 우리 인간은 몇천 년 동안 굶주림에 익숙해져 살아왔기 때문에 굶주리는 상황에서 역설적으로 오히려 생명력이 제일 활발하게 가동이 된다는 그런 원리고요. 그 근거로 시르투인 유전자를 들고 계세요. 이 시르투인 유전자는 우리 몸이 굶주림에 당면했을 때만 발현이 돼서 생명력을 최대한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복이 좋은 거고 자연스러운 거고, 배부른 상태가 오히려 자연스럽지 않은 상태라는 것이죠. 이 장, 여기서는 영양학적인 이야기랑 뭐 어떤 걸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이런 걸 설명해 주고 계세요. 일단은 칼로리, 칼로리 계산하면 너무 복잡하지 않으세요? 이걸 언제 다 외우고 있겠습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일즙 일채, 일즙 국물 하나랑 일채, 채소 반찬 하나, 이렇게만 간략하게 해서 그냥 먹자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말씀하시는 게 하루 한 끼 먹는 거를 영양소가 없는 걸 절대 먹지 말고 많은 영양소가 포함된 그런 좋은 음식으로 한 끼를 제대로 먹자는 거죠. 이런 제대로 먹자는 게 바로 완전 식품을 먹자는 건데, 모든 식품을 통째로 먹어라 라고 하시네요. 채소는 뿌리, 잎, 껍질 등을 다 먹고, 어류도 뼈, 머리, 껍질 다 먹고, 과일도 껍질채 다 먹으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함정이 있는데, 고기는 소를 한 마리를 다 먹을 순 없잖아요. 다 먹는 건 불가능하니까 동물은 애초에 여기 잘 포함이 안 돼요. 근데 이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게 과일, 채소, 어류 이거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고 이거를 통째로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 삼 장, 여기서는 일일 일식의 구체적인 방법과 이것이 몸에 가져다주는 변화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구체적인 방법은 아침은 먹지 않습니다. 점심은 많이 먹으면 졸리니까 제철 과일만 껍질채로 먹거나 통밀쿠키 하나만 먹거나 그런 식으로 매우 간단하게 먹고요. 저녁을 잘 먹습니다. 완전식품으로 통째로 먹는다는 말씀이고요. 그렇게 저녁을 먹고 나서 졸리면 바로 자면 됩니다. 또 배가 고파질 때 몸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데요. 일일 일식만 먹고 어떻게 사람이 유지될 수가 있냐, 영양실조 걸리는 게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것 같아요. 일단 공복 시에 나오는 꼬르륵 소리는 위장에서 소장으로 음식물을 보내면서 나오는 소리고, 배가 고프면 식욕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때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라틴어 어원이 그로우라고 해요. 즉 성장 호르몬이죠. 그래서 이런 배고플 때 그렐린이 나오는 거는 오히려 성장 호르몬, 즉 회춘 호르몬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젊어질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또 마지막으로 배가 고프면 앞서 말씀드린 시르투인 유전자가 활성화돼서 오히려 더 젊어진다.
사 장, 이 장에서는 일일 일식 생활 외에 다른 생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고 계세요. 첫 번째는 잠인데요. 잠은 우선 오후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자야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고 좋은 게 다 나와서 몸에 좋다. 생체 시계를 제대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잘 때는 되도록이면 햇볕을 차단하고 일어날 때는 햇볕을 쐬서 잠을 빨리 깨면 된다. 그 다음은 물인데요. 물을 일부러 먹을 필요 없다고 하고 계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먹으면 얼굴 붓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물을 먹을 필요가 없고 그냥 목이 좀 마른 것 같으면 껌이나 좀 씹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또 운동을 일부러 하면은 오히려 생명이 단축될 수 있다고 하시는데, 그 근거로 우리 심장이 견뎌낼 수 있는 박동수가 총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운동을 너무 과도하게 하거나 많이 하면은 심장이 빨리 뛰니까 그만큼 심장이 빨리 멈춰버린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일부러 운동하지 말고 그냥 아침에 학교 가거나 회사 가실 때 멋있게 걸어라. 거기서 말씀하시는 게, 걸을 때는 배에 힘을 꽉 주고, 자, 힘을 꽉 주시면은 배가 나온 거를 좀 들어가게 하는 효과가 있죠. 가슴은 피고 팔은 좀 적당히 많이 흔들고 그 보폭을 최대한 넓게 성큼성큼 멋있게 걸으라는 말씀이세요. 마지막으로 체온은 약간 높은 것보다 약간 낮은 게 오히려 더 좋다고 하십니다. 그 근거가 우리 인간이 항상 추위와 굶주림에 익숙해져서 살았기 때문이겠죠. 오 장 이 부분에서는 일일 일식의 어떤 정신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는데요. 공과 사의 구분을 명확히 해서 일할 땐 딱 일만 하고 집에 오면 일은 잊고 편하게 지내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가급적이면 배우자를 꼭 만들어서 살아라. 그게 <laughs> 정신건강에 좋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생활 습관은 항상 똑같이 반복되는 루틴으로 매일매일 똑같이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시네요. 이상 일일 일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도 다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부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여기 책에도 직접 나온 내용인데요. 나구모 박사님은 이 일일 일식 건강법을 폐경기 이전의 여성이나 성장기 어린이에게는 전혀 권하지 않으세요. 그런 분들한테는 그냥 일일 삼식을 하면서 일즙 일채를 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방법 자체가 나구모 박사님 본인이 건강에 심각한 위협을 느껴서 만들어낸 건강법이거든요. 이분이 원래 마르셨다가 살이 너무 많이 찌니까 막 심장에 무리도 오고 숨도 차고 그래서 건강법을 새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본인을 기준으로, 즉 남성을 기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일일 일식을 권장하는 거는 어디까지 남성이랑 남성 호르몬이 좀 더 분비되고 있는 폐경기 이후의 여성이 그 대상입니다. 일단 이게 나구모 박사님의 본인에게 가장 특화된 건강법이에요. 그래서 이 방법이 정말 완벽하게 모든 사람에게 다 들어맞지는 않는다고 할 수 있어요. 다만 몇 가지 아이디어와 방법은 분명히 응용해 볼 만하고 살릴 가치가 있어요. 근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아침을 굶는 점인데요. 건강법이 아닌 다이어트와 체중 감량에 있어서는 아침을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수많은 연구가 나와 있습니다. 또 여기서는 저녁을 먹고 바로 잠을 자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게 밥을 먹으면 졸리는 게 너무 당연한 현상이다. 그래서 점심을 안 먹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밥을 바로 먹고 자는 부분은 소화기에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방법은 어떻게 보면 나구모 박사님을 보면은 누구한테 맞는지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소화기도 약하고 약간 오밀조밀한 그런 체구를 가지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자기에게 맞지 않는 과식과 폭식을 반복하셨다가 살이 많이 찌고 막 너무 힘들어졌을 때, 그럴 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또 몸이 찬 여자분들 이런 방법이 오히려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또 나구모 박사님 논리대로라면 몸을 좀 차게 해주는 게 오히려 몸에 좋다고 하시는데, 또 다른 많은 연구들을 보면은 체온을 약간 높게 유지해주는 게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본 리뷰를 보시고 일일 일식 건강법이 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판단을 잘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봤는데 이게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내가 지금 뭐 한 거지, 낭비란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게, 어떤 건강법이든 완벽한 건 없어요. 거기서 나한테 맞는 거를 쏙쏙 뽑아서 사용하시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이 건강법이 나한테 완벽하게 맞지는 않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나한테 안 맞는 것도 있구나 라는 거를 하나하나씩 알아가시다 보면 언젠가는 맞는 방법을 찾으시게 될 겁니다. 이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살 빼주는 남자 살빼남이었습니다.